야, 신청 받아라.
두유는 어릴 적 애견 카페에서 출입 금지를 당한 적이 있다. 두유튜브 첫 번째 편에서 나왔듯이 두유는 맞다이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아지이다. 그래도 조그만 녀석이 아이들과 싸워봤자 얼마나 싸워서 출입금지를 당했겠어 라는 생각으로 두유의 친구들에게 인터뷰를 시도했다.
응, 나보다 6개월이나 어린 게 떼들기는 언젠간 내가 혼쭐을 내줄 거야.
처음에는 조그만한 게 까불까불 귀여워서 받아줬는데 나중에 눈을 뒤집고 덤비더라고요.
두유 대신 저 키우시네요.
도대체 두유는 애견 카페에서 어떻게 하고 다니는 걸까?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자. 참고로 해당 영상의 장소는 논현에 있는 강아지똥이라는 카페로 두유가 어릴 적 출입금지가 된 곳이 아님을 밝힙니다.
싸우지 마. 일로 와. 뭐 줄까? 간식 줄까? 해요. 아, 어머.
다 놀았어?
아니.
집에 가도 후회 안 해?
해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집에 가요, 집에 가요.
Nope.
응? 두유, 우리 집에 갈 거야? 집에 가? 집에 가? 가자, 가자, 가자. 가요, 가요, 집에 가요. 안녕.